찍어 놓은 걸 갖다 여기다 갖다 붙였죠. 왜냐하면 불특정 다수가 지나가는 거리에서 명예훼손을 했다, 공연을 했다, 뭐 이렇게 명예훼손 성립 요건에 맞추려고, 억지로 맞추려고 이렇게 만든 것입니다. 이거 보세요. 이 그림이 통영경찰서 앞에 여기서 우회전을 해가지고 우회전을 해서 한참 가갖고 찍은 겁니다. 어, 그러면 이 그림이 이게 맞아요. 그게 맨 오른쪽에 있거든요. 이게 오 퍼센트 광고가. 근데 여기는 보면 통영경찰서 정문 앞에서 사진을 같은 장소에 찍어서 제 머리 뒤로 오 퍼센트 간판이 있는 거죠, 지금. 자, 보세요. 어떻게 맨 오른쪽에 있는 이 오 퍼센트 간판이 나옵니까? 여기서 어떻게 찍어도 여기 안경 간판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. 이렇게 조작 사진을 만들고 이렇게 제가 그 여러 가지 방법으로 찍어봤어요. 어, 하늘이 안 보이려면 드론으로 찍어야 됩니다. 드론으로. 이 땅바닥만 그렇게 찍어야 됩니다. 이게 이렇게 사람이 서서 사진을 요 방향으로 찍을 경우에 바닥, 땅바닥이 나오고 하늘을 나오지 한, 하늘을 빼놓고 사진을 찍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거는 합성 사진입니다. 이 뒤에를 어, 뭐 여기서 우회전 해갖고 한참 가갖고 이 뒤에를 찍고, 요 사진은 이게 이제 전데 저를 어디서 찍어 놓은 걸 갖다 여기다 갖다 붙였죠. 왜냐하면 불특정 다수가 지나가는 거리에서 명예훼손을 했다, 공연을 했다, 뭐 이렇게 명예훼손 성립 요건에 맞추려고, 억지로 맞추려고 이렇게 만든 것입니다. 이거 보세요. 이 그림이 통영경찰서 앞에 여기서 우회전을 해가지고